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벤처 캐피탈 자금이 없는 열렬한 커뮤니티에 의해 촉진되는 독특한 문화를 만들기 위해 설계된 실험적인 솔라나 블록체인 커뮤니티 밈코인 우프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 솔라나 코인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이십오만 원 상당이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삼공오사 사사사삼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시는 우프코인에 우프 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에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삼월 이십구일 금요일에 구매, 구매할 수 있는 새롭고 최고의 밈코인 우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투자자들은 상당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을 부지런히 평가합니다. 그중 월스트리트 밈, 밈컴뱃, 스펀지 등이 올해 최고의 밈코인 타이틀을 놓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특히 스펀지 브이투 탐색을 고려해야 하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게다가 스폰지 브이투는 play to 수익, play to earn 게임을 도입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 플레이어는 스펀지를 획득하고 코인의 유용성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스펀지 브이투의 핵심에는 stake to bridge 모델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보유자는 브이원 토큰을 staking하여 브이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은 전환 프로세스를 단순화하고 잠재적인 staking 보상을 제공하여 충성도를 장려합니다. 지금 구매할 수 있는 새롭고 최고의 밈코인 스펀지 브이원의 백 퍼센트가 넘는 놀라운 가격 급등을 간과했던 투자자들은 이제 브이투를 활용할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브이원의 성공을 바탕으로 이전 제품의 성능을 능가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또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의 강력한 존재감을 통해 필요한 노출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소식으로 비트코인이 급등을 경험했습니다. 이러한 급등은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 추세에도 따른 것입니다. 이러한 상승세는 일반 암호화폐 시장, 특히 밈코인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프, 킹시바, 도지스왑과 같은 신흥 경쟁자들이 상승 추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주목할 만합니다. 군중과 차별화되는 점은 무엇입니까? 탐구하고 알아봅시다. 우프. 우프는 실험적인 커뮤니티 중심의 밈코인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솔라나 블록체인에서 운영되며 솔라나 커뮤니티의 airdrop을 통해 출시되었습니다. 우프는 충실한 추종자들로 구성된 매력적이고 활기찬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러나 이 프로젝트는 벤처 캐피탈 자금이 없이 운영되지만 커뮤니티 권한 부여에 의존합니다. 그 팀은 자선 및 DeFi 이니셔티브에 기여하는 혁신적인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또한 우프는 틈새 시장을 개척하여 강력한 프로젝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웹사이트에 따르면 우프워크는 우프오씨, 요코도고, 리누스 우프발드스 및 그레이 우프넉척에 의해 설립되었습니다. 또한 여러가지 이니셔티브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중 주목할 만한 점은 개를 주제로 한 자선단체, 혁신적인 커뮤니티 중심 이니셔터, 이니셔티브 및 보급형 DeFi 제품에 대한 정기적인 기부입니다. 우프 토큰은 레이디움에서 거래될 수 있어 유동성과 접근성이 향상됩니다. 또한 우프워크 마켓플레이스를 개발했습니다. 이 이니셔티브는 암호화폐 결제를 허용하는 프리랜스 마켓플레이스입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고용하고 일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우프, 시바이누, 이더리움 및 기타 백 개 이상의 암호화폐를 사용하여 결제할 수 있습니다. 우프 토큰은 솔라나의 다오에서 거버넌스 토칼, 토큰 역할도 합니다. 사용자는 플랫폼에서 보상을 받기 위해 시간을 투자할 수도 있습니다. 전략적 협업을 통해 문독스는 아처스왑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아처스왑은 코어 다오 네트워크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덱스입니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아처스왑 덱스 사용자는 문독스의 기본 토큰인 우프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토큰은 지난 삼십 일 동안 녹색 일수를 표시했습니다. 또한 이백 일 에스엠에이보다 칠 점 이오 퍼센트 높은 가격에 거래되어 성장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이번 주 초 가격이 팔 점 삼 퍼센트 급등한 것은 부분적으로 제한된 파트너십 계약 때문입니다. 우프의 현재 가격은 영 점 영영영일일팔이 달러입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우프의 거래소 시장 상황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일 위에 레이디움, 이 위에 또 레이디움, 삼 위에 메테오라 브이피, 사 위에 오르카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처음에도 외국 뉴스 기사 보여드렸었죠. 우프 김치코인 아니고요. 저희가 우프 지금 오른 이유 초대형 호재 포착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시려는 분들이나 향후 계획 있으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구천칠백십삼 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 우프 천오백사십구 위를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이십사 시간 기준 삼천이백육십칠 위를 차지했네요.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오 퍼센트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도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칠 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우프코인의 우프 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우프코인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